갑신월에는 천간으로는 상관이 왔는데요. 상관은 상관, 경관도 하고 구설에 인자가 되죠. 이번 달 지지로 신금, 정인이 들어와서 상관, 폐인을 해주고 상관이 절지의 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상관은 상관이죠. 이번 달 구설이 동하지 않도록 정인으로 3, 4, 1원을 하셔야 하겠습니다. 을사년 을목 식신이 있는데 갑신월 갑목 상관이 들어와서 식상 혼잡이 되는 모습입니다. 을목 식신의 일이 있는데 갑목 상관의 일이 또 들어오니까 투잡이 될 수도 있고요. 식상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진로 변경이나 창업, 이직을 하고 싶다거나 여자분들은 남자를 바꾸고 싶어지는 한 달입니다.